막 휘둘다가 자기 체중을 밸런스를 잃어버렸어요.
몸무게 중심을 못 잡아서.
세계 싸움 금메달리스트.
네, 정시호! 네, 내 아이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퀴즈.
네, 가족이 공감하는 퀴즈, 가족 스피드 퀴즈. 첫 번째 팀 초대합니다. 정시후.
정시호.
Yes! 정치법
자, 가볼까요?
가볼까요?
자, 갑니다. 시작!
봄, 여름, 가을. 제일 추운 계절이 뭐지?
겨울.
그렇지.
이거 야채인데 초록색이고 길어.
고추, 오이.
아니야.
그렇죠.
우와, 어렵다. 3 더하기 7은
3 더하기 7.
세봐.
10개.
그렇지. 정말 대단하군.
이거는 땅을 파서 하는 동물이야.
두더지.
그렇죠.
그렇지.
아, 좋아요.
아빠의 이게 뭐야 이거?
얼굴.
그렇지.
그렇죠.
야, 오늘 뭐 다 맞췄어?
이거 봐. 수정.
고드름.
그렇죠.
그렇지.
노래를 불러주네.
팥지. 팥지 말고.
콩지.
그렇죠.
그렇지.
저희가 7개.
7개.
염은률.
오케이. 자, 빠릿빠릿하게.
좋습니다. 가겠습니다. 시작.
은율아, 바다에 섬에 외롭게 딱 서 있는 게 뭐야? 불빛 돌아가면서.
이거 등대.
그렇지! 오, 좋아. 오.
이거 옐로 카드가 뭐야?
반칙.
아니, 뭘 주는 거야?
반칙.
아니, 반칙 말고 뭘 주는 거야?
파울. 페널티.
아니,
경고! 어, 그렇지. This is your everyday base.
낚시!
어?
낚시.
아, everyday father watching the this.
올림픽. TV!
그렇지!
아빠, 있잖아, 이거.
덕담입니다.
대박, 우리 집 대박이가 뭐야?
개,
강아지한테 사료가 뭐야?
먹이, 밥,
아니, 먹이 말고, 붙여.
개밥,
그리고 나무에 열려있는 거, 다람쥐들이 좋아하는 거.
열매, 도토리, 개밥의 도토리! 오! 은율아, 그림 그릴 때 뭐를 묻혀서 이렇게 그려?
잉크.
잉크 말고 물에 이렇게 풀어서 이렇게
먹물.
물은 맞아. 물 뒤에?
물감.
그렇지! 좋아!
아빠 있잖아, 이건 퍼그같이 생겨가지고 강아지인데 여기 코는 이렇게 해가지고.
시주! 불독! 그렇지! 은율아, 우리가 뭐 이렇게 싸 먹을 때 삼겹살 구워서 뭘 찍어 먹어?
이거 고추장.
고추장 말고.
쌈장.
그렇지!
아, 8개 할 수 있었는데.
자, 다음 누굽니까?
안여준!
어우, 공룡이야?
자, 씩씩한 안여준이 나왔습니다. 여준 몇 개 맞출까요?
6개.
6개.
여준아, 7개 이상 맞출 자신 있지? 화이팅!
화이팅!
자, 가겠습니다. 시작.
추워. 목에다가 이렇게 두르는 거.
목도리?
우와! 어이구.
사자 말고 숲에 사는 거.
호랑이.
아니.
숲에 어?
검은 거. 검은.
검은 거. 곰. 말. 여준아, 1 더하기 3은?
4? 아빠, 공주 말고?
응. 왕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와!
문제입니다.
너 지금 입은 티셔츠 색깔이 뭐야?
빨간색?
뇌야!
아빠, 우리가 살고 있는데.
집, 식사동, 동네, 하우스, 살고 있는 통과!
아니.
이게
자, 이거 뭐야?
터.
좋았어!
아, 몇 개입니까?
좋았는데.
6개.
6개.
6개. 최현서.
네.
화이팅! 시작!
자, 빨리 시작하고 싶은가 봐요.
시작. 네.
가겠습니다. 시작.
자,
현서야, 현서가 마시는 음료수 오렌지?
주스!
그렇지.
엄마, 놀이터에 있는데, 누가 밀어주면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
응. 놀이터. 그네?
그렇죠.
그렇지. 잘한다. 현서야, 더하기야. 6 더하기 6. 6을 두 번 더해봐.
아, 손가락이 몸이시네요.
6을 두 번 더해.
13!
그보다 조금 덜.
아, 10! 아, 16!
아니, 13보다 작아.
6을 두 번 더 해야 됩니다.
13보다 적어.
아하. 아, 조용히 해주시고요.
12!
그렇지.
엄마, 동그란 건데 노란 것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두 글자야.
어. 어? 메론?
안에는 주황색이 있어. 단 것도 있는 거야.
과일이구나.
아니, 과일 아니고 야채. 밭에서 열리는 거.
토마토?
아니, 이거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키우고 있는 거 뭐지?
우리 외할아버지 할머니가 키우고 있는 거? 밭에 있고 노랑도 있고 초록색도 있어? 토마토가 아니면 고추!
두 글자!
아, 동그랗다고 그랬지?
커, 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호박!
그렇죠.
호박! 그렇지!
아, 호박이
현서가 좋아하는 거 닭으로 끓인 거.
삼계탕!
그렇지!
흰색에 까만 줄무늬 있는 말 뭐지?
얼룩말. 그렇지.
6개입니다.
6개 맞췄어. 잘했어. 잘했어.
아깝다, 우리 현서.
괜찮아.
김장훈!
자, 둘째, 셋째가 나왔습니다. 가겠습니다. 시작!
그 빨간색, 노란색 초록등 있고 차들 막 지나가고 사람들도.
신호등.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과일이야.
망고?
아니, 어?
토마토.
아니, 그게 아니, 참, 좀 토마토보다 좀 연해.
토마토, 사과. 사과.
이건 농밭에서 걸리지 않고 나무에서 걸려. 뿌리,
통과. 이거 있잖아. 꺾이요 이거.
닭.
아이 그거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태권도에서 이거 이게 뭐라고 이거 자체가 뭐라고 해.
닭싸움.
그렇죠.
네?
웬만하면 여기서 하세요. 여기서 하세요.
빨리 말해.
동화에서 나오는데 막 이걸 먹으면 하늘 높이 올라.
뭐라?
땡땡빵! 뭐지?
공갈빵? 아 빨리 말해봐. 좀 설명 좀 해봐.
설명을 해줘.
설명을 해, 설명을.
설명을 하라고 엄마 하지 말고.
우리는 시시하지만 혜선이는 좋아하는데.
아이 통과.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 영어.
뭐?
A B C D E
G?
F G H.
I, J.
아이 통과 통과.
아! 이건 점토 같은 건데.
오.
점토.
유토?
아, 나무색이랑 비슷해.
어?
나무색.
나무?
아하.
사름.
눈같이.
그 혜선이가 너한테 뭐라고 해? 성훈이?
오빠.
4개 맞췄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자, 다음 누굽니까?
마이크 떨어졌다.
승우군 엄마한테 한마디 해요.
화이팅.
그래, 고마워.
자, 승우 잘해주세요. 가겠습니다. 시작.
승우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여기 황금 목걸이 하고 다니는 사람 누구지? 왜?
승우.
아니, 그러니까 왜? 왜 저기 시골 가서 맛있는 거 해다 주시는 아니, 그러니까 할머니 말고.
꽃감. 효소.
할머니 말고 누구지? 할머니 말고 너 메리아스에 여기 황금 목걸이 네가 따라했잖아. 누구 따라했?
할아버지.
그렇죠.
맞았어.
할아버지 멋지시네.
엄마, 목이 기는데 동물이야.
기린?
그렇죠.
우와, 너 설명 되게 잘한다.
잘했어요. 와.
승우야.
하트.
아니, 그러니까 승우야.
사랑해.
그렇죠, 그렇죠.
맞았어. 아, 이뻐라.
가희 누나가 다니는 건데.
학교?
그렇죠.
그거 완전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
그렇죠.
자, 빨리 빨리.
엄마, 주사,
아, 주사였어? 잘 완전 잘한다, 너.
자, 빨리 오세요.
감기 걸렸어. 뭐 나오지? 여기서?
코,
그걸 뭐라 그러지?
콧물.
맞았어. 너 최고 멋쟁이, 최고 멋쟁이.
우리가 오늘 싸운 거야.
토마토.
말고.
김밥?
그렇죠.
정말? 너 너무 사랑해. 승우야, 밤이야. 뭐해? 자야 돼 하면 이제 그걸 뭐라고, 꿈 꿀 때 뭐를 자야 꿈을 꾸지? 꿈을 꿀 때 뭐를 자야 꿈을 꿔. 잠, 아이고.
아, 네, 네.
돌려, 돌려.
통과.
미안, 미안. 잠이었어, 잠.
엄마 아들이 하나.
엄마, 그런데 날아다니는 거야.
나비? 새? 새?
응.
비둘기? 참새?
그렇죠. 참새까지.
8개.
8개입니다.
정말 8개요?
자, 다음 누굽니까?
김은서.
스피드 퀴즈 1등 해본 적 없으시죠?
또 두 번 했어요.
그래요?
저희
입니다.
가뭄에 콩나듯이
아하. 자, 가겠습니다. 시작!
하얗게 나가지.
입김.
설명 너무 좋아요.
임원 땡땡땡. 내가 회장이어서 갔다 왔지.
임원 연수?
아니.
임원 회의?
1박 2일 동안 내가 아니, 내가
수학여행? 수련회?
그렇죠, 그렇죠. 시원해.
6.25 때 미국에서 한국을 도와주러 왔지. 인천에 그 동상이 있어.
미국.
어?
미국?
장군 이름.
이순신? 아, 이순신.
미국의 장군이야. 담배 이렇게 파이프 딱 물고.
그 첫 글자가 뭐야?
첫 글자가 소주 말고 또 하나 있잖아.
맥주.
그 맥으로 시작하는 거야.
맥. 아.
오. 메가?
메가?
뺄셈의 반대가 뭐야?
메가덧?
그렇지.
아니, 아니야.
아니야?
덫은 아니야. 덫은 아니야.
빼기.
응.
반대가 뭐야?
빼기의 반대?
어.
텃쌤.
더.
덕, 메가 덕.
아, 됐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자, 넘어갈게요.
아빠,
내가 더.
일본에서 막 선물을 보내주잖아. 근데
팬클럽?
그렇죠.
뭐 어렵게. 길을 돌아가지 않고 빨리 가는 거지. 돌아가지 않고 골목 길름을 해서 파이 원 뭐가 있어?
유턴?
원 못을 구해라.
뭐?
못을 구해라. 귀까지 나쁘네. 모르는. 우리가 이렇게 다니는 걸 뭐라 그래?
도로, 도로, 인도,
어? 도로를 순 한글어로.
도로?
아, 통과. 아이 참 정말.
아, 지름길. 나 이거 몰라요.
왜?
아, 나 이거 진짜 몰라.
변호사.
이걸 왜 모르니 박문수 형을. 너 37번을 무슨 뭐라 그래? 37번.
좌석버스,
아니 좌석 말고 곳곳을 다니는 거.
마을버스.
그래.
네 개, 네 개. 네 개. 내가 더.
내가 더
자, 다음 누굽니까? 내가 합류했다고 합니다.
지도 손 봤어. 그럼 내가 봤어.
오늘 확실하게 하자, 알았지? 화이팅 해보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가겠습니다. 시작!
아, 오늘 내가 이게 좋다.
기분.
그렇지. 좋아.
아빠가 추위를 이기기 위해서는 이걸 입으라고 했어.
내복. English, this is a big water, big water, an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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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코끼리?
In here, many fish live, fish, and taste is oh short, short.
물고기?
Swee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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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rt. Short. Oh, short. Oh, short.
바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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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그렇지, 좋아.
이거는 뭐가 있는데도 안 보이는 거예요.
속담.
뭐 있네? 난놈 아니야, 아니야.
바로 앞에 있는데도 안 보여.
우물, 아니, 아니, 아, 이거 뭐더라? 다시 한번 설명해봐.
이게 뭐예요?
등.
등으로 시작해요.
아, 그래, 그래. 등잡이 시작했다.
야, 이걸 아빠 뭐라 했는데, 그러니까 네가 아빠한테 뭐라 그래? 아빠, 아니, 마찬가지 말고 엄마가 아빠한테 한번 뭐라 했어 그때 내.
맞장구. 말대꾸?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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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말대꾸? 원탁.
원탁 기사,
그 무슨.
원탁 의자, 원탁 테이블, 원탁 책상, 원탁, 원탁,
아니, 그게 아니고, 원탁 기사.
원탁 기사 말, 원탁 기사 칼,
아니. 이거는, 이게 제일 큰 사람이 뭐예요?
거인,
아니, 킹.
킹, 왕, 원탁, 원탁, 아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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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더.
뭐,
야, 이게 저희 어린이 놀이터에 가면 있는 거야. 아빠 이렇게 타고서 아니야, 쭉 내려가는 거야.
미끄럼틀.
이렇게 기차길처럼 해가지고 쭉 내려가는 거.
롤러코스터?
그렇지, 그렇지, 좋아.
아, 그건 놀이터가 아니지. 내일 학교 가려면 땡땡땡을 챙겨와야 돼요.
가방, 숙제, 땡땡땡, 시간표, 가위, 준비물.
아니, 무슨 가위 같은 거.